안녕하십니까. 뇌를 자극하는 티씨피아이피를 위한 동영상 강좌 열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이 영상 강좌는 뇌를 자극하는 티씨피아이피의 효과적인 학습을 위해서 만들어진 문서입니다. 책이 없더라도 전체적인 흐름을 따라가는 데는 큰 문제가 없겠지만 몇몇 내용은 책의 내용을 숙지했다는 가정하에 진행하므로 원활한 학습을 위해서는 책을 구입할 것을 권합니다. 이 책은 클라이언트 서버 모델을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피투피 모델이라든지 에이전트 매니저 모델은 따로 다루고 있지가 않은데요. 어, 이 책은 소켓 프로그래밍을 어, 자체에 대한 내용을 다루는 건데 다른 모델들을 심도 있게 다루는 것은 책의 범위를 좀 벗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장 널리 사용하는 클라이언트 서버 프로그램 어, 모델로 특정해서 설명을 하고 있, 있죠. 먼저 클라이언트 서버 모델을 간단히 정리를 해보기로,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서버 클라이언트 모델에서 서버 프로그램은 자원을 통합해서 관리하는 일을 하죠. 웹 서버를 예로 들어보면은 이제 웹 서버라면 일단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관리할 겁니다. 여기에는 고객 정보와 상품 정보 그리고 뭐 게시판을 유지하고 있다면은 뭐 게시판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겠죠. 그리고 파일들이 있습니다. 에이치티엠엘 파일들일 수도 있고 각종 이미지 파일들일 수도 있겠죠. 만약에 피에이치피 같은 서버 사이드 프로그램이 포함됐다면 뭐 그런 이제 코드 문서가 될 수도 있겠고요. 이 모델이 성공한 이유는 실세계에서 볼 수 있는 모델과 매우 비슷하기 때문인데요. 뭐 동네 슈퍼에서 대형 마트까지 대부분 이 모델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죠. 익숙하다는 게 성공의 가장 큰 원인이 된 거죠. 이제 이런 서버 클라이언트 모델은 단점이 있는데요. 일단 모든 자원이 서버로 모인다는 특징으로 인해서 서버 프로그램이 이제 지나치게 복잡해질 수 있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서버로 많은 요청이 몰리다 보니 이 요청을 처리하기 위해서 뭐 multi-thread, multi-process 기술들을 이제 함께 사용하는데요. 이 기술들은 음, 대체로 사용하기가 이제 매우 까다로운 이제 그런 기술에 속합니다. 이런 기술을 사용하다 보니 당연히 프로그램이 불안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제 프로그램이 어떤 이제 프로그램의 능력에 따라서 품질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제 그런 문제가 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는 좀 전체적으로 이제 데이터를 처리하는, 안정적으로 처리하는 이제 그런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좀 한계를 보이는데요. 한때는 이제 하나의 서버로도 웬만한 서비스를 다 처리를 할 수가 있었지만 데이터량이 극적으로 늘어난 지금에는 좀 버거운 측면이 있죠. 어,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런 요구사항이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지나치게 복잡하게 개발하지 않으면서도 대량의 데이터를 쉽게 처리할 수 있는 어떤, 음, 좀 모델, 모델이 필요하게 된 거죠.
그래서 개발된 게 분산 데이터 처리 모델입니다. 서버에서 모든 데이터를 이제 처리하는 대신에 여러 대의 시스템을 두고 여기에 데이터를 전송해서 처리하도록 하고, 서버는 이를 취합해서 어 이제 연산을, 나머지 연산을 하고 이제 클라이언트에게 전달하는 이런, 이런 방식이죠. 이를테면 서버 프로그램 하나가 통합 관리하던 기능을 여러 개로 나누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되면 서버 프로그램의 기능이 간소화되니 좀 더 완성도 있는 프로그램의 개발이 가능하겠죠. 마찬가지로 각 기능들도 이제 서버 프로그램과 서로 분리가 되니까 어, 기능 개발들도 좀 더 쉬워질 거고요. 예전에는 컴퓨터의 대당 가격이 매우 비쌌기 때문에 이런 시스템을 구성하기가 좀 힘들었겠죠. 하지만 지금은 이제 뭐 피씨 가격이 매우 저렴하니까요. 부담 없이 이런 시스템을 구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 몇 년 동안 이제 분산 처리 시스템 관련 여러 가지 기술들이 계속 이제 뭐 개발되어 왔고요. 요즘에는 어 뭐 이제 이러한 시스템이나 소프트웨어들이 잘 개발되어 있죠. 하둡과 같은 공개 분산 처리 시스템도 있고요. 뭐 하둡과 같은 이제 공개 분산 처리 시스템은 나중에 이제 따로 다루도록 할 거고요. 어 여기에서는 이 중에서 알피씨라는 유닉에서, 유닉스에서 오래전부터 사용하는 어떤 이제 분산 처리 기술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피씨는 Remote Procedure Call의 줄임말인데요. 음, 원격 프로시저 호출이라고 할 수 있는데 말 그대로 원격에 있는 프로시저, 프로시저 그러니까 프로그램 코드가 되겠죠. 프로그램 코드를 호출하는 방식으로 작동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의미합니다. 뭐 원격에 있는 프로그램의 데이터를 맡기는, 데이터 처리를 맡기는 이제 그런 거죠. 기본적으로 분산 처리 시스템과 매우 비슷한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 백만 개의 데이터를 처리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인 서버 클라이언트 모델이라면은 서버 프로그램이 혼자서 이 일을 모두 처리해야 되겠죠. 하지만 알피씨를 이용하면 이 데이터를 여러 장비에 이제 맡길 수가 있습니다. 열 개의 서버, 서버를 만든 다음에 십만 개씩 데이터를 처리하도록 구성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구성하게 되면은 뭐 하나의 서버에서 처리하는 것보다는 열 개에서 처리하면 당연히 더 결과를 빨리 받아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작업을 요청하는 프로그램을 RPC 클라이언트, 그리고 데이터 기다리면서 데이터를 처리하는 프로그램을 RPC 이제 서버라고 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데이터 요청과 요청이라는 것이 클라이언트 요청하는 거겠죠. 클라이언트 지금 클라이언트 안 보이고 있는데 클라이언트 요청하고 있는 거겠죠. 데이터 요청과 처리부, 처리부를 서로 나누어 나눈 뭐 그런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현대적인 이제 분산 처리 시스템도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크게 벗어나진 않고요. 그래서 사실 뭐 알피씨가 분산 데이터 처리를 위해서 만들어진 기술은 아닌데 굳이 이제 분산 데이터 처리 기술이라고 해서 소개하는 이유가 음, 뭐, 뭐 하둡 같은 그리고 다른 뭐 구글의 여러 가지 기술들이 결국은 이 모델, 이 방식을 뭐 거의 그대로 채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알피씨는 네 개의 구성 요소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caller, 어, 이거 발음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씨에이엘엘이로 하겠습니다. 예, 콜레, 콜레라고 할게요. 콜레라고 이제 하고요. 음, 그리고 RPC 클라이언트와 RPC 서버가 있죠. 어, 알피씨는 이제 원격에 있는 procedure를 호출하는 시스템입니다. 이때 이제 어, 기본적으로 이제 일 대일 관계로 봤을 때는 뭐 서버와 클라이언트 관계를 이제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RPC 클라이언트, RPC 서버라고 하는 거고요. RPC 클라이언트에서는 뭔가 요청을 하는 어떤 코드가 있겠죠. 그것을 이제 음, caller, 씨에이엘엘이알이라고 하고, 그리고 뭐 호출한 게 있으면 이쪽에서 호출을 받아서 처리하는 이제 프로그램이 있겠죠. 그걸 이제 뭐 씨에이엘엘이라고 이제 음, 하는 거죠. 알피씨는, 음, 알피씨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네트워크 연결과 요청 등에 대한 코드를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제공한 시스템이죠. 그래서 개발자는 이 위에 작동하는 것들, 그러니까 실제 데이터를 요청을, 데이터를 요청하고 처리하는 그 부분의 코드만 만들면 됩니다. 음, 알피씨는 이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만들어져 있는 시스템이고, 프로그래머는 이제 일부 코드만 개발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미 만들어진 RPC 시스템에 대한 알피씨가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어떤 이제 코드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앞에 옆에 이제 예제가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이제 평균을 내는 프로그램으로 이제 가정을 했습니다. 어, 평균을 내는 프로그램이니까 먼저 데이터의 크기를 정해야 되겠죠. 평균이니까 뭐 더블형이 되겠죠. 더블형이 필요할 거고요. 최대 이백 개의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이백 개, 그러니까 이제 프로그램, procedure는 프로그램이니까 프로그램 실행할 때는 어떤 실행 인자가 필요하죠. 그래서 총 이백 개의 실행 인자를 가지고 어, procedure 호출하겠다라고 이제 정의를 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의 이름과 버전을 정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음, 알피씨는 이제 여러 개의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그러니까 이제 설치가 될 수 있거든요. 그 중에서 원하는 프로그램을 설치하려면은 그 프로그램에 실행하려면은 그 프로그램의 이름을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이름을 정하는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프로그램, 프로그램의 이름은 뭐 이이이팔오로 했고요. 버전은 이제 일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고 나서 어떤 틀을 만들고 나서 알피씨젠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이 파일을 컴파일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 이제 음 이렇게 이제 몇 개의 파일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여기 보면 이제 RPC 클라이언트 호출할 코드, 그리고 이제 RPC 서버에서 호출할 코드, 데이터를 처리할 코드가 되겠죠. 코드 이렇게 이제 해서 세 개의 파일이 생성이 됩니다. 이제 음 기본적인 틀이 만들어졌죠. 아까 RPC, 알피씨젠을 이용해서 기본적인 프로그램 틀이 만들어졌으니까 여기서 이제 실제 작동하는 코드를 프로그래머가 이제 수정을 해주면 됩니다. 포함해주면 되는 거죠. 음, 여기서 먼저 그러니까 RPC 서버에서 실행할 그러니까 CLLE 코드를 만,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드는 RPC 클라이언트에서 넘겨준 데이터를 받아서 더해서 평균을 내는 일을 한대요. 음, 여기 보면 이제 어, 어, avg underbar svc 점 씨를 이제 수정하면 됩니다. 음, 뭐 input 데이터를 이제 데이터 요소만큼 데이터 몇 개, 데이터 크기만큼 순환하면서 더해주고 나중에 이제 나누어서 평균을 내는 뭐 간단한 일을 하는 함수죠. 음, 여기서는 뭐 대략적으로 대략적인 어떤 이제 형식만 보여줄 거고요. 실제 작동하는 코드는 직접 책을 이제 참고해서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뭐 코드는 뭐 이해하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죠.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알피씨에서 사용할 어떤 이제 코드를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되는 거고요. 근데 이걸로는 기본적으로 이제 프로그램이 작동을 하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음, 네트워크에 연결해서 이들 코드를 전달하고 요청을 전달하고 실행하는 어떤 시스템이 있어야 되겠죠. 이제 이 시스템이 아까 말씀드린 지금까지 설명하고 있는 RPC 시스템인데요. RPC 개발자는 네트워크는 이제 신경 쓰지 않고 서비스 코드만 만듭니다. 음, 이 서비스는 네트워크로 요청을 하게 될 건데요. 개발자는 이제 네트워크는 신경 쓰지 않으니까 음, 기본적으로 네트워크는 신경 쓰지 않으니까 이제 서비스 요청을 받으면 어떤 포트를 써야 할지가 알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이제 서비스, 그러니까 프로그래머가, 프로그래머가 개발한 서비스와 포트를 이제 서로 매핑해주는 프로그램이 필요한데 이게 바로 port mapper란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이제 백십일 번 포트에 대해서 이제 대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앞서 만든 이제 코드가 평균 서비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먼저 port mapper에 접속을 하게 됩니다. 접속을 하게 해서 이제 어, 평균 서비스를 받으려면은 어떤 포트 번호를 써야 되는지를 요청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port mapper는 음, 이제 이쪽에 어, 서비스 포트 번호를 알려주게 되고요. 그러면은 다시 해당 서비스 포트 번호, 어, 평균의 포트 번호 뭐 오만 오천이면 오만 오천을 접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서비스를 받게 되는 겁니다. 말 그대로 port mapper는 이제 서비스와 포트를 매핑해주는 일을 하는 이제 프로그램이 되는 거죠. 음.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제 이러한 서비스 정보, 그러니까 서비스 이름, 이 서비스 이름에 대해서 뭐 어떤 포트를 사용할 것인지, 어, 뭐 그런 정보들이 이제 뭐 있어야 되겠죠. 이제 이러한 RPC 서비스 정보는 RPC info라는 이제 명령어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RPC info 마이너스 p localhost를 하게 되면은 네, port mapper가 백십일 번 포트로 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여긴 서비스들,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들이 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둘둘팔오 있죠. 이건 아까 우리가 만든 서비스의 이름이죠. 그래서 만약에 둘둘팔오 서비스를 port mapper 요청하게 되면은 port mapper는 어 그러면 뭐 티씨피를 사용하겠다 하면은 오천육백구십사 번 포트 번호를 알려주는 거죠. 그러면 포트 번호를 가지고 연결해서 서비스를 받는 이제 그런 방식입니다.
어, 앞서 근데 RPC info 정보를 보면은 이제 프로그램 정보가 숫자로만 표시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아까 이이팔오 같은 이제 숫자로 표시됐죠. 그런데 이래서는 무슨 일을 하는 서비스인지 알아보기가 힘들 겁니다. 그래서 이제 프로그램의 번호를 어, 번호 대신 이름과 매핑시키는 파일이 있는데요. 바로 etc 밑에 있는 RPC 파일입니다. 음, 이 프로, 어, 여기에는 이제 프로그램의 이름과 프로그램의 번호를 이제 어, 매핑시켜주는 이제 그런 정보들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에 이제 뭐 우리가 개발해준 어, 이이이팔오 프로그램 이름을 에이브이지로 매핑을 시켜주는 거죠. 이렇게 하고 저장하고 나서 RPC info를 다시 실행하게 되면은 어, 뒤에 프로그램 이름 에이브이지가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죠. RPC 서비스를 이제 훨씬 더 좀 직관적으로 처리를 할 수가 있겠죠. 음, 이상 알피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제 알피씨는 이제 매우 오래된 기술로 지금은 뭐 그다지 널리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현대적인 분산 시스템 모델의 기반이 되었기 때문에 어, 그 작동 방식을 알고 있는 것만으로도 나중에 분산 시스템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알피씨는 이후에 엑스엠엘 알피씨라든지 어, 이제 MapReduce 등의 직접적인 영향을 준 이제 기술이 되고요. 어, 이중 이제 MapReduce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글에서 이제 대량의 데이터 어, 웹 문서를 다루는 이제 분산 처리 시스템을 만들기 위한 어떤 이제 프로그램 모델인데요. 관심이 있다면 어, 이 사이트를 방문해서 한번 이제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 십구 장 영상 강좌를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